네. <laughs> 아니 그게 제가 이제 머리를 한번 짧게 잘랐었는데 여기 와서 근데 제가 거울 봤는데 좀 쿠보랑 닮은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이제 예전에 한번 어디 인터넷에서 본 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그냥 장난으로 쿠보 컷으로 자르고 왔다. 그러니까 이제 형들이 수원에 있을 때는 저를 이렇게 놀리는 사람이 없었거든요. 근데 여기 오니까 이제 제가 약간 좀 삼십 대에서는 막내더라고요. 그래서 저를 놀리는 사람이 많아서 그냥 이제 웃으면서 그냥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 다만 이제 뭐 명진이 형, 청룡이 형이 계속 쿠보라고 놀리고 또 막 동경이랑 닮았다고도 놀리고. 근데 동경이가 기분을 나빠하더라고요. <laughs> 아, 개그인이요? <laughs>